한국인 암 사망 일 위, 폐암의 진짜 무서운 이유. 한국인 암 사망 일 위가 뭔지 아세요? 바로 폐암입니다. 특히 폐암은 초기 증상이 거의 없어 늦게 발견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기침, 가래, 호흡곤란, 체중 감소 같은 작은 신호가 몸이 보내는 중요한 경고일 수 있습니다. 무서운 건 폐암은 초기 증상이 거의 없다는 것. 그래서 발견했을 땐 이미 늦는 경우가 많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건강 지키시길 바랍니다. 이런 증상이 있다면 꼭 의심하세요. 기침이 삼 주 이상 계속, 가래에 피가 섞임, 숨이 차고 가슴이 답답함, 이유 없는 체중 감소, 쉰 목소리. 특히 놀라운 건 폐암 환자 네 명 중 한 명은 비흡연자라는 사실. 요즘은 미세먼지, 간접흡연도 원인이 됩니다. 하지만 희망은 있습니다. 초기에 발견하면 수술로 완치 가능하고 요즘은 표적치료와 면역치료로 생존율이 크게 올라갔습니다. 기침이 오래가거나 숨이 차다면 절대 참지 말고 흉부 씨티 검사 받으세요. 조기 발견이 생명입니다.